저는 책이 맞지 않다라는 거는 못 느껴봤어요, 사실. 뭐 그래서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아, 역시 이게 동차 합격하는 분들은 다 이게 이유가 있다, 이유가.
아니, 뭐 점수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다.
음.
그래서 <laughs> 결국 <laughs> 안녕하세요.
동차, 동차. 안녕하세요. 욕망이들의 고민 상담소 성경현.
신용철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한 주 동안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시험 관련 여러 가지 또 고민에 대해서 재밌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사연이 올라왔는데요. 제가 또 미리 보고 왔거든요.
네.
근데 요번도 그 주제 자체가 저도 요거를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던 주제가 막상 또 올라왔어요.
어. 네.
한번 읽어 주시죠.
음. 네, 일단 제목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기본서를 보고 있는데 다른 선생님 기본서도 추가로 봐야 할까요?
결국에는 기본서를 똑같은 과목의 기본서를 두 권을 보겠다.
어. 두 권, 세 권 이렇게 봐야 하느냐?
두 번, 세 권. 아, 예.
구체적으로 제가 한번 어, 읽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분 같은 경우에는 준비하고 있는 시험이 이제 세무사 어, 시험을 준비하고 계시고 공부 기간은 현재 이 년 반 정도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음, 세무사. 음. 음.
그래서 이분은 기본 강의랑 지금 심화 강의 그리고 객관식까지 다 어, 수강을 하셨고 또 유예 일 순환, 이 순환, 삼 순환까지 다 수강을 하셨나 봐요.
음. 음.
유예생인가?
예, 이 년 반 정도니까 뭐 일단 일 차는 통과했고 아마 일, 이, 삼 순환까지 갔는데 뭔가 안 되지 않았을까?
음,
뭐 삼 차생 정도 되지 않을까?
음, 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제가 또 계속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세무사를 꿈꾸고 공부를 제대로 시작한 지 어언 이 년 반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일 차를 한번 붙었고 유예를 떨어지고 삼 차에 이제 접어들고 있습니다.
음.
나름 열심히 공부를 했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뭔가 계속 부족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공부를 조금 한 상태죠.
음,
이 년 반 정도면.
그렇죠. 음.
근데 떨어졌으니까 뭔가 계속 본인한테서 부족한 점을 찾고 있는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네. 아, 그런, 어, 상황인가 봐요.
그렇게 생각, 예. 그래서 계속 부족한 느낌이 드니까 불안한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음.
예.
주변의 친구들이 어떤 책이 좋다라고 하면 꼭 사봐야 했고 또 어떤 강의가 좋다라고 하면 이미 들었던 과정이라도 결제해서 듣기도 했습니다.
음. 아. 음. 음. 아, 역시나. <laughs> 그렇죠.
아, 약간 귀가 얇으신 분 같네요.
불안한, 귀, 귀, 귀도 얇고 불안해하고 뭔가 갈팡질팡하는 이런 게 글 속에 좀 보이네요.
어, 어, 어. 음, 음, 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뭔가가 채워지지 않고 계속 헛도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음.
이런 상태에서 다른 강의 혹은 다른 책을 보면서 공부 자료를 넓히는 것이 좋을까요? 선생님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라고 남겨주셨네요.
음. 삼 차생이면 아, 한 번 정도 본인을 좀 되돌아볼 그런 시점이 오긴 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그렇죠.
보통 이제 삼 차 한 이 년 반 정도는 뭐 본인을 뒤돌아볼 생각 없이 보통 이렇게 앞으로 보고 달리잖아요.
네. 어. 달리기 바쁘죠.
달려, 예, 달려, 달리기 바쁘니까 뭐 이렇게 막 하다 보고 삼 차가 딱 되니까 이제 어, 내가 뭔가 문제가 있나?
음. 음. 음.
그러니까 나한테서 계속 문제를 찾고 그러면서 아마 이런 생각을 좀 하지 않을까?
음. 음, 그 시간을 갖는 것 자체는 저는 개인적으로 어, 굉장히 바람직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그, 그렇죠. 이게 지난 자기의 과오잖아요. 어찌 보면 그 과오를 정확하게 대- 대신에 분석을 해야 되는데 그 분석이 이렇다는 거잖아요.
네네. 맞아요.
뭔가 자료가 부족한 게 아닌가
아, 기본서도 막 왠지 여러 권 봐야 될 것 같고, 뭐 적어주진 않았지만 연습서도 막 여러 권 봐야 될 것 같고, 이 선생님 저 선생님 강의 다 들어봐야 될 것 같고, 아하.
봐야 될 것 같고. 그렇죠? 선생님 다 들어봐야 될 것 같고. 그렇죠. 아마 그런 데서 본인의 솔루션을 찾으려고 하는 거를 확인받고자 우리한테 이렇게 문의를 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아, 음, 음, 음,
뭔가 사실 저희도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자료가 불완전하다라는 생각이 좀 있긴 있잖아요.
음,
이게 뭐 완벽한 책은 아니다. 그래서 다른 책을 좀 보고 싶은 욕구, 뭐 욕망, 뭐 이런 것들은 좀 들 것 같긴 해요.
음. 그러니까 뭐 약간 이런 건가요?
네,
어, 이 선생님 책에 나와 있지 않은 주제가 저 선생님 책에는 뭐 나와 있는데 시험에서는 또 저 선생님 책에 나와 있는 주제가 나오면 나는 못 푸는 거 아니냐.
그렇죠. 나와 있는데. 그렇죠. 네. 예.
그런 데서 오는 뭐 불안감이라는 거죠.
불안감. 이, 예, 그런 게 있지 않을까? 왜냐면 웬만큼 공부를 좀 했으니까 내가 모르는 다른 주제, 그러니까 좀 지엽적인 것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불안감, 그거를 이제 여러 가지 책과 여러 가지 자료, 그 여러 가지 선생님을 통해서 채워 넣으려고 하는 그런 불안감은 이해는 됩니다.
음, 음, 음. 아,
<laughs> 그런데 <laughs> 이해할 수가 없어요.
저는 이해할 수 없어요.
예.
아니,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예.
과연 그 지엽적인 주제를 못 풀어서 시험에 떨어졌을까? 아닐 거란 말이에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그게 합격을 좌우하지는 않을 것 같다.
뭐, 그렇죠.
예, 예.
대세하고는 관계가 없다 이 말이에요.
그 지엽적인 주제를 푼 사람은 이제 뭐 수석하는 거고, 어,
예. 예, 수석하는 거고. 예. 근데 저희는 수석이 목표가 아니죠.
아니죠.
<laughs> 예. 수석, 물론 수석이 목표, 목표야 높게 잡으면 좋긴 좋겠죠. 좋긴 좋은데, 뭐 수석을 한다고 해서 더 좋은 인생을 살고, 문을 닫고 들어간다 해가지고 더 나쁜 인생을 사는 건 결코 아니잖아요.
맞아요. 음, 음. 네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아도 된다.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그냥 뭐 이 책 저 책, 이 선생님 저 선생님 강의를 뭐 계속 어, 집중하지 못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가- 어, 공부하는 것보다는 그냥 한 가지의 책 그리고 어, 한 분의 선생님을 선정을 잘 하셔가지고 그냥 깊게 공부하시는 게 조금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훨씬 더 합격에 가까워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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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만약에 그런 경우는 있지 않으세요?
음, 음,
애초에 책이 안 맞는 경우 있지 않아요? 책이 안 맞거나, 아, 선생님이 맞지 않는데라는 불안감을 계속 가지고 있다가 이제 다른 선생님 한번 볼까라고 이제 옮기는 그런 케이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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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도 이- 이거는 경험이 있기는 해요. 이제 처음에 이제 제가 선택한 선생님의 책을 공부를 했는데 모르겠어요.
아,
이게 뭐 편집의 영향인 건지 약간 가독성이 제 개인적으로는 좀 떨어지더라고요.
아,
그래서 잘 읽히지가 않는다?
떨어진, 음, 아,
어, 그래서 이제 고민 끝에 어, 다른 선생님들 뭐 여러 가지 선생님들 책들 비교해 가면서 이제 저랑 맞는 교재를 선택해서 공부를 하기는 했었거든요.
음, 음, 했었어요. 아, 실제로 그 경험이신 거죠?
네네. 음, 음, 음.
아, 그럼 그런 방법은 괜찮다.
그렇죠. 그렇다라고 해서 저는 이제 어, 이 선생님 책도 보고 또 원래 보던 선생님 책도 보고 요렇게 하지는 않아.
아, 아, 그러지는 않았다.
어, 그냥 바꾸기로 했으면 그 선생님 책과 교재로 그냥 쭉 또 밀고 나갔지 이거 왔다가 저거 왔다가 그렇게 하지는 않았어요.
음, 음. 밀고 나가야 되는구나. 음, 음, 그렇게 하진 않았다.
어, 세무사님은?
저는 책이 맞지 않다라는 거는 못 느껴봤어요, 사실. 뭐 저는 시작부터 책이라든지 선생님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다.
음, 네. 아, 왜요?
그래서 그냥 저는 선생님 바꾸진 않았어요. 그냥 한번 쭉 밀면 그냥 계속 밀고 나갔거든요.
아, 네. 어,
그래서 여러 선생님의 오티를 잘 사실 들어보지는 못했습니다.
음. 아, 역시 이게 동차 합격하는 분들은 다 이게 이유가 있다니까요.
그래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다.
이게 저처럼 막 이 핑계 대고 저 핑계 대는 사람들.
예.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나하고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여러 선생님을 한번 보고 하나를 선택하는 건 그거는 괜찮은 방법이다.
음,
다만 우리 선생님한테서 없는 내용을 얻기 위해서 여러 권을 보는 건 굉장히 비추한다 라는 거 말씀이신 거죠?
음, 네, 맞습니다.
음.
잘 정리를 해주셨네요.
<laughs> 아, 그렇죠. 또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음,
애초에 그러면 방금 그 경험상 애초에 선택을 하셨을 때 그럼 그 선택은 어떻게 하셨나?
네.
그게 좀 궁금해요. 왜냐면 오리엔테이션 안 보시고 선택을 하셨는데 안 맞다고 느끼신 거잖아요.
음. 어, 뭐 사실 오린, 오리엔테이션을 안 본 건 아닌데, 저는 이제 그 제가 처음 공부를 시작할 때 제 주변의 친구, 그다음에 선배, 후배들이 다 이렇게 이제 그 선생님 강의를 듣더라고요.
네. 네. 음. 아, 그,
그래서 어, 그래? 그러면 나도 자연스럽게 이 선생님 들어야지?
어.
라고 해가지고 이제 처음 시작을 했던 건데, 아, 이게 아무리 봐도 나랑 맞지 않더라.
아. 음, 음. 결국에는 내가 맞는 게 아니고 타인의 선택을 해준 거죠.
예, 예.
내가 선택한 게 아닌 거잖아요.
음,
그런 선택은 대부분 그냥 현재 일 타, 일 타 선생님들 위주로 가게 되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음. 아, 마, 맞습니다.
그러면 맞는 선생님을 찾아보셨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꼭 일 타 선생님만 찾아보셨나요?
아, 뭐 꼭 그런 건 아니고 특정 과목에 있으면 과목과 관련한 이제 모든 선생님들을 저는 다 한 번씩 샘플 강의도 아시죠?
아, 샘플 강의.
회원가입 해야 드릴 수 있어요.
<laughs> 그렇죠.
아, 그래서 회원가입 다 하고 하나씩 다 들어보고 어, 그 중에서 이제 또 그나마 저랑 좀 맞겠다 싶은 강사님들을 추려가지고 이제 서점에 갔지.
예. 네. 아, 들어보고. 음, 음.
어, 서점에 가가지고 이제 선생님들 책도 한 번씩 쭉 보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최종적으로 어, 맞습니다.
아, 음. 선택을 하신 건가요? 아, 그러면 그 선생님들이 선, 결국 선택하신 선생님이잖아요.
네.
본인한테 맞는 그 선생님이 흔히들 말하는 일 타 선생님이 아닌 선생님도 있으셨는지 그게 궁금합니다.
어, 네, 맞습니다. 제가 공부했던 뭐 여러 과목이 있으니까 그 중에서 이제 어, 당연히 과목별 일 타 선생님 수업도 제가 들었지만 어, 또 일부 과목에 대해서는 일 타 선생님이 아닌 분들의 강의도 네, 있었다.
네. 예. 아, 있었어요? 아, 있었다.
어, 밝히기는 조금 어렵지만.
그, 어, 어렵지만 그런 선생님이 있었다.
음. 네.
아, 근데 그분의 수업이 그렇게 만족스러웠나요?
네, 뭐 만족스럽기도 하고 뭐 결론적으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 보면 합격하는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
음. 음. 없다. 아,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꼭 하고 싶었던 이야기입니다.
아, 아, <laughs> 그러신가요?
<laughs> 그렇죠? 우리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잖아요.
<laughs>
<laughs> 야, 꼭 일타가 답은 아니잖아요.
아, 아니다.
예, 그거를 제가 여쭤보고 싶었던 겁니다.
아. 음, 세무사님 근데 참 어, 어땠어요?
아, 저는, 저도 타인이 선택을 해준 거죠. 어찌 보면 제가 이제 진입을 했던 그때 당시에 모 학원이 세무사로 굉장히 유명한 학원이다 라는 거를 들어가지고 여기에 친구 추천이었거든요.
아, 네. 음, 음, 음,
그냥 그러면 그 학원을 그냥 밀어야 되겠다 해서 그냥, 그냥 그 학원에 있는 선생님을 다 했습니다.
음,
물론 이제 아시다시피, 여러분도 아시-, 아시다시피 학원에 전부 다 일타 선생님이 모여 있는 건 또 아니잖아요.
음. 아니죠.
네, 아니다 보니까 그냥 일타 선생님이 있는 과목이 있고 아닌 과목도 있는데 그냥 저는 그런 거 없이 그냥 쭉 그냥 들었고, 그래서 뭐 점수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다.
그렇죠. 음.
그래서 <laughs> 결국 <laughs> 동자 네, 아, 예, 아니, 아니, 운이 좀 좋았죠.
동차, 동차. 그 아무나 못하는 거 아시죠? 어.
<laughs> 예. 어쨌든 결국에는 아, 말이 좀 샜는데, 예, 제가 여기에 대한 답변을 좀 내려주시면.
이제, 네. 음, 정리를 한번 해보면 이제 본인이 이제 그 진짜 맞지 않다라고 느껴지는 책 그리고 강사님이 계시면 지금 이 기회에 한번 바꾸는 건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을 거다.
네. 음, 음, 음. 그렇죠. 예. 나쁘진 않다.
하지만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똑같은 과목에 대해서 이 선생님도 듣고 그리고 새로운 선생님도 선택해서 들어라라는 이야기는 절대 아니다.
음, 아니다.
그렇게 바꾸기로 했으면 그 선생님 믿고 그냥 쭉 가시면 됩니다.
음,
그 선생님 강의와 그리고 그 선생님 교재에 여러분이 합격할 수 있는 그 점수를 만들게끔 해주는 내용, 뭐 공부 이런 것들은 충분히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믿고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
음. 네. 그렇죠. 음. 저도 동일하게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자료를 계속 반복해서 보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다.
음, 네,
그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맞습니다. 음.
어, 오늘도 재밌는 좀 주제였어요. 이제 그래서 저희의 경험담도 좀 이야기를 하고, 예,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음, 음.
또 다음에 또 좋은 또 재밌는 주제가 있으면은 또 계속 계속 올려주시고 그 주제를 바탕으로 또 재밌게 또 이야기를 한번 풀어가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